고. 자, 첫 게임. 첫판 간다, 첫판. 산소 넣는 중. 자, 시작할 새 복제체를 고릅니다. 맥스, 트레발도, 에이브. 어, 뭐 얼핏 얼핏 그 얼핏 보기로는 뭐 이렇게 힘센 일꾼 고르라 뭐 이런 얘기를 들었던 것 같긴 한데, 어, 힘, 힘이 중요하다. 잠깐만요. 힘, 힘이 중요하다. 힘. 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잠깐 폭식간데 얘? 폭식한다고? 스트레스 받으면 폭식한대요. 이거 뭐야? 자, 이런 건 지금 힘이 없죠? 이런 거는 과학, 잠깐만, 과학 좋긴 한데 기계류? 어? 아우, 정신이 없네. 이거 정보가 너무 많아요. 자, 콜로니 이름 짓기. 아, 이름 딱히 중요하지 않고, 자, 갑니다. 아, 세 명, 잠깐, 세 명으로 시작하는 건가? 고. 아, 맞네. 세 명으로 하는 거네. 자, 경보. 나는 대, 대상 위치에서 깨었지만 난간에 봉착했다. 수마일 지하에 갇혔다. 예, 예. 예, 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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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떻게, 어떻게. 자, 왼쪽에, 왼쪽을 볼게요. 주기 일. 그 다음에 산소 생, 산소 생성기를, 잠깐. 자, 산소 확산기란 게 있어요. 얘를, 잠깐, 잠깐, 뭐야, 이게 뭐야. 어우, 잠깐, 정신이 없어. 잠깐. 이걸 어떻게 해. 금속 광석 이백이 없다는 뜻인가? 없, 이게 없다는 뜻인 것 같은데요, 지금? 그러면 잠깐만, 잠깐만. 어, 원재료. 자, 일단 왼, 잠깐만요. 자, 자, 페이지, 페이지를 봐야 돼요, 일단. 자, 어디로 갈지 대충 정할게요. 밑에 밑이 있고 빗벌레. 자, 이산화탄소랑 산소가 섞여 있어요, 밑에. 그 다음에 제 생각에는 물, 어, 물 중요하잖아.
자, 산소석이라고 있네요. 여기 산소석. 잠깐. 근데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걸? 어택을 눌러야 되나? T. 아, 굴착이다. 잠깐만. 굴착을 해야 돼요. 굴착. G. 굴착이 G예요. G 이거. 맞나? 그 다음에 여기. 오, 잠깐. 예, 팝니다. 팝니다. 자, 뚫어주고요. 근데 여기 위에는 왜 안 뚫어? 잠깐만, 이 물 쏟아지는 거 아니야? 이쪽으로 확. 자, 일단, 일단 안 익숙해. 그리고 제가 뭐 잘 모르지만서도 그런 걸 차, 찾으라고 하더라고요. 뭐 그, 뭐 천연가스 무식이 뭐 그런 걸 찾으라고 하더라고요. 어디로 가야 있, 있을까요? 어디로 가야? 아, 이걸 위에, 아, 넓혀줘야 되는구나. 아닌가? 아, 맞네, 맞네, 맞네. 못 가네. 어, 물이 들어오는데? 어, 잠깐, 물 들어오는데 이거 어떻게. 아니, 잠깐만, 잠깐, 물, 물. 걸레질, 걸레질을 하면 되나? 배관. 물을 흐르게 하고 하수 처리를 합니다. 아, 아, 잠깐, 잠깐. 오케이, 오케이. G. 그럼 밑으로, 밑으로 가게 하면 되잖아, 물을. 갇혔다고? 아, 설마 이쪽으로 못 넘어오나? 어, 큰일 났는데? 잠깐만, 씨. 아니, 아니. 걸레질 좀 해봐봐. 배관, 배관, 배관. 뒷관. 여기 설치하고. 제가 뭘 먹는데? 영양바. 잠깐만, 배관.
아, 얘가 못 오고 있어. 잠깐, 얘 잠깐 어떻게 해야 되지? 길을 만들어줘야 되겠는데요. 잠깐만요. 기지, 타일. 자, 됐다 됐다. 건너갔어요. 건너갔어요. 휴. 근데 지금 저 이걸 좀 파러 가보세요. 아, 잠깐 너무 춥대요. 아이고 씨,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 물이 저쪽으로 흐를 것 같았는데. 아, 와, 잠깐만, 씨, 미치겠네. 아니, 그리고 이것 좀 설치해봐, 타일 좀. 아니, 화장실을, 화장실을 가면 되잖아. 아, 방금은 자는 시간이었던 건가? 잠깐, 자는 시간인가 보네. 갇혔다. 잠깐만, 사다리 설치해주면 되거든요, 이럴 때. 자, 자, 만들었어요. 왜 사용 불가야? 건조물이 침수됨. 빨리 빨리 물을 이쪽으로 빼야 돼. 자, 물이 빠지고 있죠. 물이 빠지고 있죠. 나이스.
아, 여기를 막으면 되잖아. 잠깐만. 여기를 막아. 그리고 걸레질. 에, 걸레질, 걸레질. 식중독? 뭘 쏘는 거야 지금? 자, 뭔 세균이 생겼대. <laughs> 잠깐만. 이게 뭘까요 지금? 일단 물을 좀 치워야 돼. 물을, 물을 치우는 게 맞고, 내려간 다음에 좀 더, 좀 더 안쪽에 해줄게요. 자, 침대까지 했어요. 그 다음에 산소 생성기를 만들어야 되네요. 식품, 식품 공급원. 예, 잠깐만요. 어, 여기 일단 나오거든요. 왼쪽에 여기 이걸 보고 따라 해볼게요. 산소 탭. 자, 근데 금속 광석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금속 광석을 캐러 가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식품 공급원. 식품에 미생물 걸죽기? 이게 뭐야? 또 금속 광석. 잠깐만, 금속 광석이 중요하거든요 지금. 그러면 금속 광석이 어디 있느냐? 금속, 동, 이게, 이게 금속인가? 동석이? 아, 그럼 요 밑에 있는데 잠깐만. 이쪽으로 캐야 되겠다. 이쪽으로. 자, 이쪽으로 어떻게 올라가지? 자, 자, 자. 아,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아, 자러 가는 거야? 아, 자러 가네. 아, 시간, 잠깐만. 주기가, 주기가 중요해요. 여기 보면 이 주기가 지났대요. 그러니까 하, 이틀, 이틀이 지났다는 얘긴가? 자, 일어났어요. 일어났고, 얘들 뭐, 뭐 하는 거야? 아, 소독 중. 서로 소독을 하면서, 예? 돌파하는 모습. 자, 사다리, 사다리. 예. 뒷간 청소해주고. 아, 타일을 깔아야 되는구나, 여기다가. 잠깐만, 그러면 정리해봐. 일 번에 타일. 산소석을 캐줘야 되나? 아, 안 캐도 되네. 잠깐. 하고 일 번에 타일 깔아주고 깔아주고 약간 이런 식으로. 어, 잠깐만. 전원이 없대요. 전력 와이어가 연결되지 않았음. 전력 와이어? 전력 와이어? 가, 누가 가 빨리. 뭔 표시야 이거? 오, 아니 뭐 어떡하라고. 어, 잠깐 산소 고갈돼요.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빨리. 자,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빨리 좀 주워봐봐. 자, 수동 발전기. 아, 새로운 콜로니 멤버를 프린트. 새로운 멤버가 나온다고 여기서? 이걸 누르면 나온다고? 조류. 근데 지금 이렇게 늘려서 될 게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요리 잘하는 오토 프린트. 아, 들, 더 늘리고 싶지 않았는데. 어이없네. 잠깐만, 지금 산소가 없거든요. 산소가 지금 이럴 때가 아니라 빨리 산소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주기 삼이 지나갔어요. 뭐 한 게 없는데. 어, 잠깐, 산소가 없다 진짜로. 아니 잠깐만, 지-, 아니 산소 만들려고 하는데 지금 잠깐만. 잠깐 기다려봐봐, 기다려봐봐. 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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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내가 한다니까? 산소 만든다니까? 기다려봐봐.
놓을 데가 없어서 그래 지금. 그 전력 수동 발전기를 여기도 만들어. 자, 수동 발전기 먼저 됐지? 그 다음에 산소 확산기 만들고, 너희들은 좀 캐라. 그냥 계속 캐라. 일해라. 전력 와이어가 연결되지 않았음. 전력 와이어? 이거? 지금 근데 산소가 없고 떨어져 가거든요 지금. 이럴 때 아니긴 한데 지금. 그러니까 동광석이 모자라다 이 말 아니야. 지금 여기 캐, 좀 더 캐. 여기 있잖아. 겨우 숨 쉴 수 있음? 어, 지금 산소 없다. 큰일 났다 진짜로. 자, 배터리 있죠? 전력 와이어, 전력 와이어. 이걸 어떻게 연결해야 되는 거지? 됐네. 전력 없음. 전력 소비자가 없음. 이래, 이래, 이래. 배터리가 충분히 찼음? 전력 없음. 잠깐, 이거 전력을 어떻게 채워야 되지? 노동력을 전력으로 변환한다 그랬잖아. 이걸 이쪽으로 연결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산소가 부족해지고 있어요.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약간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전력이 없음. 그러니까 전력이 없는데 그건 알겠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전력을 생성하는 발전기에 연결돼 있어야 작동한다. 근데 얘네들이 왜 안 움직일까요?
지금 쉬는 중인가? 아닌데? 지금 다 쉬고, 쉬고 있는 거, 숨 참는 중? 아니야, 미안. 이걸 어떻게. 잠깐만, 산소. 지금 뭔가 다 정지해 있죠? 재생을 눌러야 되는데. 아, 스페이스가 정지구나. 아, 정지 상태를 해놨었구나, 내가. 아, 잠깐만. 이러고 나서 생각을 좀 해야 되겠다. 잠깐만. 아, 산소석. 이게 산소석이네. 그럼 빨리 여기를 뚫어야 되네. 잠깐만. 산소석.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잠깐만. 그럼 이럴 게 아니라 일단 여기를 빨리 뚫어야 되겠다. 잠깐만. 잠깐만, 뚫을게, 뚫을게. 미안, 미안, 미안. 아니, 그거 알았다고, 알았다고. 지금, 지금 하러 가거든? 하러 가거든? 아, 아, 잠깐, 못 올라가나? 가네, 가네.
아니 그러니까 코앞에 있다고 지금. 됐다 됐다. 산소 나오네. 산소 됐네. 아, 살았다 씨. 아 잠깐만, 이거 전력을 어떻게 공급하지? 건조물이 연결돼 있지 않다? 연결돼 있지 않다. 잠깐만. 와이어 이걸로, 아, 이렇게 연결을 해주라는 얘긴가? 이렇게? 아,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연결을 해줘야 되네. 아, 홀, 홀리. 자, 여기다가 간이 침대 하나 더 설치해주고, 네 명이니까요. 그리고 일단 제 생각에는 좀 더 개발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